예, 안녕하십니까. 신의 한수의 신혜식입니다. 여러분들 신의 한수 강남 이전, 이제 스튜디오가 거의 완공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전하기 전에 신의 한수에 있는 상품들을 여러분들께 대박 세일하는 코너를 마련했습니다. 직원들과 다 상의해서 오늘은 그냥 창고 대방출 겸 대박 세일. 예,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주문하실 때 대박 세일 상품 여러분 주문합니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대박 세일 상품 밑에 문자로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이 상품은 오늘 하루만 광고합니다. 하루만 광고하고요. 딱 50세트만 여러분들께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50세트입니다. 더 이상 나가지도 않아요. 50세트. 선착순 주문 50분만 받습니다. 광고도 길지 않습니다. 여러분 잘 기억하셨다가 필요하신 부분들 여러분들 숙지해서 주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대박 세일입니다. 자, 여러분들 시중에서 팔고 있는 캡슐형 마스크팩, 캡슐형입니다. 안에 들어가면 이렇게 캡슐이 있고요. 8개가 들어있습니다. 시중에서 2만원 가까이 팔리고 있는 제품입니다. 이 2만원 가까이 팔리고 있는 고급 마스크팩, 이 마스크팩을 여러분들께 하나, 둘, 세 개를 드립니다. 세 개. 이 가격만 해도 6만원 되겠죠. 자, 그리고 이 겨울이면요, 여러분들 습합니다. 이게 건조해지고 할 때 보습제, 알로에 보습제 하나, 둘, 두 개를 드립니다. 알로에 보습제. 그리고 여러분들 김일성 바로 알기, 이건 그냥 주변에 나눠주세요. 이건 뭐 받아도 좋은 겁니다. 주변에 이렇게 한번 보시라고. 이게 참 지금 북핵 위기에는 가장 필요한 그 젊은이들이 필독 도서입니다. 만화로 돼 있고 쉽습니다. 이걸 세 권을 드립니다. 주변에 나눠주시라고 세 권을 드립니다. 이것도 가격 하나에 5,000원씩 합니다. 물론 알로에 팩 시중에서 살려면 10,000원 가까이 주죠. 네. 두 개나 드립니다. 알로에 팩. 그리고 황교안 2017. 여러분들 황교안 2017 내년 서울시장 나오실지도 모르고 어쨌건 황교안을 좋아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많습니다. 이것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근데 또 주변에 나눠주셔도 좋죠. 황교안 2017 한 권 드립니다. 그리고요, 이게 중요합니다. 아우, 무거워라. 식사 스피치 사전. 이 취업할 때 많이 가장 필요합니다. 이제 대학생 여러분들 또 취업하시는 분들 취업 서식, 편지 서식, 명언, 명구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 책 한 권이면요, 뭐 인터넷 찾아서 뭐 취업 뭐 쓰고 뭐 이런 거 필요 없어요.
식사 스피치 인사말, 편지 쓸 때 기초지식, 그리고 경조사, 그다음 모임과 행사, 격려와 위로, 또 상사에 대한 뭐 여러 가지 위로의 말들, 예, 아니면 부하 직원에 대한 위로와 격려, 그 다음에 생활과 의사 전달, 사무적 문서의 법적 문서, 사무적 문서, 사무직들 문서 쓸 때 이렇게 보면 필요한 서식들 있잖아요. 이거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명언 명구도 일부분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 하나면은 뭐 편지 쓰고 서식 보내고 또 위로하고 경조사 보내고, 아, 경조사 할 때 어떻게 쓰지? 이 책 하나면 충분합니다. 사전을 드립니다. 이 사전 가격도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이 사전 가격도 제가 보는데 이거 2만 원이 넘습니다. 네, 2만 원 가까이 됩니다. 예, 그렇군요. 예, 19,000원. 19,000원. 황교안 2017. 그 다음에 김일성 바로 알기 3권. 이렇게 앞에 놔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너무 많다 보니까 말이죠. 이렇게 막 적어댑니다. 네, 앞에 투샷으로 좀 놔주세요. 네. 자, 여기 마스크팩, 알로에 2개, 또 마스크팩 3개. 아유, 아이고, 많다, 많어. 많다, 많다. 네, 많다. 네, 그리고 또 이렇게 더불어서 김일성 바로 알기까지 다 드립니다. 이렇게. 아, 그리고 또 빠졌네. 아유, 깜짝이야, 깜짝이야. 또 안 드리면 섭섭해. 이번에 신의한수 이전 기념 머그컵입니다. 신의 한수 머그컵 태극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고급 머그컵, 머그컵. 태극기 신의 한수 로고가 들어있는 머그컵까지 이렇게 다 드리는 가격 얼마냐? 여러분 지금부터 문자 누르셔야 됩니다. 50세트 한정 판매 신의 한수 대박 세일 다 해서 배송비가 또 3,000원 들어가죠. 배송비 포함해서 여러분들께 5만원에 지금 절찬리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50세트니까요. 여러분들 기억하시고요. 밑에 전화번호 010-2326-0441. 사실은 마스크팩 3개 사는 가격만 해도 여러분 5만원이 될 것 같아요. 그쵸? 6만원이죠. 알로에 팩 2개죠. 그 다음에 여기에 또 필요한 책자가 2개 있습니다. 그리고 머그컵이 있죠. 그리고 나눠줄 수 있는 김일성 바로 알기 다 한번 보여주십시오. 다 포함해서 5만원에 여러분들께 지금 신의 한수 이전 기념 대박 세일. 그래서 주문하실 때 강남 이전 대박 세일 아니면 강남 이전 아니면 대박 세일 두 개로 해서 주문합니다. 이렇게 해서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께 월요일부터 순차적으로 50세트 배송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강남 이전 여러분들의 성원이 필요합니다. 50세트 주문 빨리 해주시고요. 이거 거의 끝날 것 같아요. 5만원에 이 정도가 나간다면 알로에 팩만 사도 요거 화장품만 사도요. 이거 뭐 그냥 본전 이상 찾는 겁니다. 근데 가정에서 필요한 명언, 식사 스피치 사전까지 있고요. 그 다음에 황교안 2017도 있고요. 그 다음에 김일성 바로 알기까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제품 머그컵까지 포함해서 여러분들께 5만원에 배송해드리니까요. 지금부터 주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뭐 두 권 갖고 계신 분들은 여러분 주변에 그냥 소개해서 선물로 줘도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선물, 연말 연시에 선물 필요하잖아요. 근데 뭐 줄까? 아니, 책 주자. 그래. 책 주고 아니면은 또 이렇게 마스크팩 많이 왔으니까 하나 나눠주자. 이렇게 연말 연시 선물로도 유용한 여러분들 신의한수 강남 이전 대박 세일 5만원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사실 손해입니다. 신의 한수. 여러분들 이전하니까요. 저희도 창고도 좀 정리하고 그렇고 이제 가서 또 새로운 상품으로 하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50세트 주문 바로바로 지금 벌써 주문이 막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문자 막 난리가 난 것 같아요. 늦으면 여러분들 구매 못합니다. 50세트, 50세트. 책 가격도 안 되는 가격입니다. 책 3개 합해도 5만 원이 넘습니다. 여러분들, 5만 원 안 되고 3만 원, 4만 원, 4만 원 이상 됩니다. 여러분들, 예. 모든 것이 다 나갑니다. 머그컵까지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밑에 주문번호로 빨리 놓으셔야 됩니다. 50세트 주문해 주시면 신의한수 이전 기념 대박 상품, 신의 한수 이전 기념 아니면 대박 세일 해서 문자 넣어주시면은 저희들이 단문자 보내드리겠습니다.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는데요. 여러분 이제 신의 한수 강남으로 이전합니다. 자, 이 방송 끝내고 바로 5시 황경구 단장님과 하는 5시 뉴스 할 텐데요. 또 저쪽에는 저희 박정희 대통령 60년을 보는 사진까지 있습니다. 저 책도 지금 주문을 함께 해주십시오. 한번 쭉 여러분 박정희 대통령 사진 62년 보는 박정희 대통령 사진도 여러분들께 판매되고 있습니다. 동상도 판매되고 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 사진집은요, 정말 정말 소장 가치가 있는 책입니다. 저 책은 11만 원에 판매가 되고 있고, 박정희 대통령 동상은 99만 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데, 박정희 대통령 동상은 이제 거의 다 판매가 돼갖고 있습니다. 99만 원인데도요. 이제 몇 점 남지 않았고요. 박정희 대통령 62년으로 보는 사진집 600페이지가 됩니다. 그리고 앞에 양장이 돼 있고요. 케이스까지 있습니다. 이건 11만 원. 그리고 신의 한수 머그컵 세트 포함된 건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5만 원에 대박 세일하고 있습니다. 사실 뭐 두 개다. 아 그래, 책도 사겠다. 요것도 사겠다. 이런 기회에 한번 쫙 여러분들이 준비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잠시 후 10분만 기다렸다가요. 5시 뉴스 바로 진행하니까요. 들어오셨던 분들은 주문도 넣어주시고 그리고 기다리셨다가 바로 신의 한수 5시 뉴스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5시 뉴스에는 중요한 내용들이 있습니다. 오늘 참 안타깝게도 손상대 정광용 대표가 나오지 못했습니다. 이 소식 포함해서 시민단체 소식 쭉 보내드리겠습니다. 10분만 기다렸다 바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